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 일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씨이오 캐시 우드는 바론 캐피탈과의 인터뷰에서 중요한 이야기들을 나눴는데요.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에 대한 캐시 우드의 중요한 관점이 있어 인터뷰에서 의미하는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거의 핵심 빅테크는 팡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그리고 구글을 팡으로 지칭했고요. 최근 떠오르는 빅테크 일곱 개 그룹을 The Magnificent Seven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그룹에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그리고 메타, 테슬라, 알파벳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The Magnificent Seven 그룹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미래 핵심 기술 기업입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미래 핵심 기술 기업에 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그룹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먼저 최근 시장의 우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캐시 우드는 천구백오십 년대는 멋진 시기였다고 했습니다. 반면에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은 매우 나쁜 시기의 전조였다고 했는데요. 경기 침체와 하락장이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현재 경기 침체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크는 자신들의 렌즈로 시장을 본다고 했고요. 테슬라는 주력으로 보유하고 있지만 The Magnificent Seven 그룹을 모두 보유하고 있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투자 포트폴리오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아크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bottom-up 방식이 아닌 top-down 방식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투자 기업을 선택할 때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하고 신기술이 앞으로 얼마나 큰 기회가 될지 규모를 측정하려고 노력한다고 했습니다. 비용은 일관된 비율로 감소하는 학습 곡선을 따르기 때문에 아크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주로 관찰해서 신기술이 얼마나 빠르게 여러 부문으로 확장되고 대중시장 기회로 전환될 것인지를 분석한다고 했습니다. 전기 자동차와 powertrain, 배터리 기술 등을 활용해서 아크는 정답에 훨씬 가까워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기 자동차 생산 대수가 두 배씩 늘어날 때마다 비용은 이십팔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했습니다. 규모의 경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전기차 총 소유 비용은 내연 기관차보다 낮아질 것이고 향후 차량 판매 가격도 더 낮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전기차의 시대가 열리게 된다고 보는 것인데요. 작년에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판매량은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가솔린 차량은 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작년에 연준의 금리 인상과 여러 악재들로 인해서 아크의 이티에프가 롤러코스터를 탔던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아크의 포트폴리오는 훌륭하고 올해 시장이 인공지능 산업의 발전을 인정하면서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를 어떻게 평가했는지를 보면 이를 잘 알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인공지능의 더 큰 수혜자가 될 다른 많은 주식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산업의 하드웨어적 발전을 보여주었다면 이제 앞으로는 소프트웨어 순서로 발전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재 엔비디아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테슬라가 세상에서 가장 큰 인공지능 산업의 기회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자율주행 분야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지능 프로젝트이며 로보택시 플랫폼과 더불어서 향후 여섯 배에서 일곱 배의 가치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엠과 포드를 비롯한 많은 레거시 기업들이 테슬라의 슈퍼차저, 엔에이씨에스 충전 표준을 따르게 된 것만 보아도 테슬라가 얼마나 앞서 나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 향후 테슬라의 자율주행 플랫폼으로 모두 모여들 것으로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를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인공지능의 혁신을 이루어가고 있는 테슬라는 앞으로 더 많은 차이를 이들 기업들과 보여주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매년 자동차 사고로 사만 오천 명이 사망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는 백이십오만 명이 사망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사람의 실수로 인해 발생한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테슬라의 사고율은 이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이러한 진실이 승리할 것이고 그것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철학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다른 자동차들보다 사십 퍼센트 더 안전하게 설계되었다고 했습니다. 씨이오로서 일론 머스크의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아크가 첫 번째 펀드를 개설한 날로부터 이러한 문제들에 직면했는데 이천십오 년 한 미디어에 출연해서 일론 머스크는 토머스 에디슨이라고 이야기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우리 시대 최고의 발명가이고 르네상스 시대 지동설을 발견했던 코페르니쿠스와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현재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가고 있기 때문이고 현재는 전 트위터인 X 플랫폼의 문제들을 그런 측면에서 잘 해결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로운 여론에 대한 권력의 검열 문제를 직접 나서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지 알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공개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건강한 플랫폼 세계의 공공광장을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런 현실 세계의 가장 어려운 부분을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에 대해서 강조했고, 그런 부분에서 신에게 감사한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재사용 가능한 로켓을 개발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겪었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인공지능이 현재 보여지는 모습보다 앞으로 분명 더 발전할 것이며 시간이 지나면 더욱더 좋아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물론 틀린 부분이 많이 발생하겠지만 더 많은 정보로 완벽해질 것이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구월 십삼일 씨엔비씨는 억만장자 론 바론과 일론 머스크의 전기 발행을 기념하면서 테슬라의 전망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론 바론은 테슬라의 초기 투자자이기도 하면서 바론 캐피탈을 운영하고 있는 억만장자인데요. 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항상 일론 머스크와 통화하면서 많은 조언을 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씨엔비씨에 자주 출연하면서 테슬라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 전하려고 노력해왔고, 팔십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거리낌 없는 아주 훌륭한 투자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인터뷰에서는 월터 아이작슨이 쓴 일론 머스크의 전기로부터 시작해서 X 플랫폼과 테슬라의 성장 전망, 그리고 도조 슈퍼컴퓨터와 스페이스X에 이르기까지 중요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었습니다. 론 바론은 스페이스X에도 오랜 시간 투자해온 만큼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는 장기 투자자들에게 힘이 되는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론 바론은 일론 머스크를 이천십 년에 처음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 년 후인 이천십사 년부터 테슬라에 투자해서 약 이십 배의 수익을 냈다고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는 스페이스X에 투자해왔고, 스페이스X가 상장 회사는 아니지만 최대 투자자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 투자해왔는데 처음 투자를 시작했을 때 그 기업에 한마디로 미쳐 있었다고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그가 하는 일에 대해서 존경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많은 돈을 벌 자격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투자자로서 당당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훌륭한 혁신기업에 장기 투자하면서 그 성과를 함께 나눠 갖게 될 때 얼마나 뿌듯할지 상상이 됩니다.
월터 아이작슨이 쓴 책에 대해서는 월터가 말한 대로 일론 머스크가 우리가 생각하는 다른 씨이오들처럼 관습적이고 일반적인 사람이었다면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가 이루어온 혁신적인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가끔 미디어에서 일론 머스크를 괴짜의 미치광이처럼 표현할 때마다 그가 이루어온 업적들이 우리 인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 것인지를 함께 생각해보면 좋겠다 하고 아쉬운 때가 많았는데요. 이번에 월터 아이작슨이라는 최고의 작가를 통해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평가가 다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에스엔엘에 나와서 자신이 평범한 사람 같으냐고 묻는 사람, 전기 자동차를 만들고 우리를 우주로 데려다 줄 사람, 그런 사람이 어떻게 평범할 수 있겠느냐고 론 바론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주 우스꽝스럽고 매력적이면서도 똑똑하고 그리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열심히 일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일론 머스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열정을 가지고 씨이오로서 일하는 사람이 있는 회사가 아니라면 도대체 어떤 회사에 투자해야 하는지를 론 바론은 묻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팔십이 넘은 투자자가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자신이 투자하고 있는 기업에 확신을 가지고 또 이런 사실들을 알리려고 씨엔비씨에 직접 나와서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니 저는 참 마음이 뭉클하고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젊은 시절에 한두 번의 실패로 인생이 모두 실패한 것 마냥 좌절했던 때가 있었는데요. 테슬라에 오랜 시간 투자하면서 인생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특히 론 바론이라는 억만장자를 보면서 팔십이 넘은 나이에도 저렇게 자신이 하는 투자와 일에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쉽게 좌절하던 과거에 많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론 바론은 일론 머스크가 어릴 때 아버지와 문제를 겪을 때마다 그 문제에서 탈출하기 위해 집에 가서 책을 읽었다고 했습니다. 일론의 어머니가 일론을 백과사전이라고 부를 만큼 백과사전을 열심히 읽었다고 하는데요. Photographic memory, 즉 사진 같은 기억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어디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다 기억하고 있고 백과사전의 모든 내용을 다 읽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론 바론과 대화할 때 부품의 비용이 얼마인지를 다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더 벌려고 할 때 일론 머스크는 가능한 한 비용을 줄이려고 노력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재테크를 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수입을 늘리기 이전에 비용을 줄여서 투자 자금을 마련하는 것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바로 이 과정을 가장 우선시한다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는 전기차를 많이 팔아야 하는데요. 그렇게 많이 팔기 위해서는 전기차의 가격을 낮추어야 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원가를 낮추어야 한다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다운 접근 방식인데요. 그 때문에 테슬라가 다른 자동차 기업들이 감히 따라오지 못하는 원가 혁신과 가격 인하를 과감하게 단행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 바론 캐피탈이 일론 머스크를 초대해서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그때 론 바론이 트위터와 관련해서 반유대주의와 증오 문제에 관해서 걱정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최근에 이 문제가 크게 증폭되었었는데요. 론 바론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가 소셜미디어를 관리하는 것이 화성에 가는 문제보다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상대하고 그들이 증오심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대해 원하는 것을 만족시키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했습니다. 이럴 때는 가장 원칙적인 스탠스를 계속해서 일관되게 유지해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론 바론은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뉴스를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는 포럼을 제공하려는 일론의 목적이 정말 공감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일론 머스크가 무자비한 공격을 받는 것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X 플랫폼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지만 그 회사에 좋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나중에 그 결과에 대해 이야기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테슬라는 이제 이천십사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과 비슷한 단계에 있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처음 테슬라에 투자하던 당시와 아주 비슷하다고 했는데요. 당시 테슬라는 사만 대의 전기차를 만들고 있었는데 지금은 연간 백만 대를 넘어서 매년 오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향후 이천만 대를 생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삼 대 자동차 제조업체가 직면하고 있는 잠재적인 파업은 비용 기반을 흔들 것이라고 했고요. 앞으로 이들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테슬라를 통해 억만장자가 된 론 바론이 테슬라의 미래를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는 컴퓨터 내부의 핵심인 인텔 칩과 같을 것이고 전기차 내부는 테슬라의 핵심 부품으로 채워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론 바론은 자신이 테슬라 주식을 파는 가장 마지막 투자자가 될 것이라고 테슬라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는 이십 년 전에 전체 자동차 산업을 파산시킨 도요타를 떠올리게 한다고 했습니다. 테슬라가 처음 모델 S를 출시했을 때와 비슷한 아주 엄청난 변화를 앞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소프트웨어 핵심 역량과 반값 전기차인 모델 투, 그리고 자율주행을 트레이닝하는 도조 슈퍼컴퓨터와 도로 위의 테슬라 차량으로부터 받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바로 테슬라의 경쟁 우위라고 했습니다.
론 바론은 향후 칠 년 안에 테슬라가 현재보다 네 배에서 다섯 배가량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가치는 수조 달러에 달할 것이고 스페이스X의 가치는 오천억에서 육천억 달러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와 관련해서는 일론 머스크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로켓 재활용 기술을 개발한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다고 했는데요. 누구도 비행기를 일회용으로 타지 않듯이 로켓도 일회용으로 버려지는 것이 비용 측면에서 아깝다고 생각하고 재사용 기술을 개발한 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라는 것입니다. 특히 재사용 로켓의 활용 분야가 넓다고 강조했는데요. 스페이스X로 인해서 화물 분야가 위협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항공 화물을 로켓을 통해 네바다에서 호주로 보낼 수도 있고 세계 어느 곳이든 삼십오 분 내에 도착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미래가 바로 스페이스X의 비즈니스라고 한 것입니다. 정말 웅장한 비전인데요. 장기적으로 우주의 철도가 바로 로켓이라고 했고 로켓은 위성으로 저렴하게 가는 수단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론 바론의 큰 비전과 일론 머스크의 큰 그림이 만나 우리 인류에게 정말 놀라운 미래가 펼쳐질 것을 기대해 봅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 라이선스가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힘이 정말 엄청나다는 것을 조금씩 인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딥워터 자산운용사의 진 먼스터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를 다른 자동차 회사들에게 라이선스화할 경우 연간 이백억 달러, 한화 이십육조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진 먼스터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에 제공하는 것이 금융 잠재력 측면에서 엄청난 수익을 발생시킬 것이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에서 이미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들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라이선스에 관해서 초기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주주들이 깜짝 놀랐는데요. 진 먼스터는 이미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테슬라가 벌인 치킨 게임으로 인해 원가를 낮추지 못하면 퇴출될 수밖에 없는 치열한 생존 경쟁에 몰리게 되었고, 그 결과 막대한 비용이 드는 전기차 충전소를 스스로 건설하기보다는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 충전 표준을 받아들이고 슈퍼차저를 이용하는 결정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자율주행 분야에 있어서도 신기술을 새로 개발하는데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기보다는 이미 시장에서 안정성이 확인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이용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했습니다. 댄 아이브스도 자동차 업체들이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이용하게 된 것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 다음은 전기차 배터리가 될 것이고 그 이후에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천칠 년 애플이 아이폰을 출시했고 그 다음 해인 이천팔 년 칠월 십일부터 아이튠즈의 업데이트 형태로 앱스토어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앱스토어는 애플이 운영하고 있는 아이폰, 아이패드와 아이팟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응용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서비스입니다. 이천팔 년 칠월 십일일 오백 개였던 애플 앱스토어의 앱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백이십만 개가 되었고 다운로드 수는 무려 천삼백억 개 이상이 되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입니다. 이천칠 년 스마트폰이 생겨난 이후 우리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스마트폰과 앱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스마트폰이 우리의 확장된 인공지능이 되었고 그런 측면에서 이미 인간은 사이보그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에프에스디가 아이폰이 몰고 온 엄청난 파급력 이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짐 먼스터는 테슬라가 현재 월 백구십구 달러인 에프에스디 구독 패키지 가격을 백 달러로 낮추고 신규로 생산되는 차량과 사이버 트럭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판매한다면 연간 매출은 사십억 달러, 오조 이천억 원이 늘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는 설치나 사용에 별도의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마진이 거의 칠, 팔십 퍼센트 이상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짐 먼스터는 오 년이 지나면 연간 매출이 이백억 달러, 이십육조 원까지 늘어날 것이고 십 년이 지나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라이선스가 영업이익을 약 이십 퍼센트가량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테슬라의 십 년 후가 정말 정말 기대되는데요. 짐 먼스터는 비록 추정치가 먼 미래의 일이긴 하지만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라이선스하는 것은 의미가 있고 기다릴 가치도 있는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테슬라가 왜 애플을 넘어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것인지를 짐 먼스터와 댄 아이브스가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